안녕하세요. Junana 일본어입니다. 오늘은 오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이는 일반적으로 많다라는 형용사입니다.
お金が多い。
돈이 많다.
그 밖에 여러 의미가 있는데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사람 또는 물건의 수요나 양이 많이 있다 또는 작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地震が多い国。
지진이 많은 나라.
정도나 횟수 등이 보통을 넘거나 상당히 많은 상태에 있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子供に多い病気。
아이에게 많은 병.
일정한 분량 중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크다 또는 대부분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ファンの多くは女性です。
팬의 대부분은 여성입니다.
雪の多い地域。
눈이 많은 지역.
今年は雨が多い。
금년은 비가 많다.
若い人が多い。
젊은 사람이 많다.
人手の多い時間帯。
인파가 많은 시간대.
塩気の多い食べ物。
소금기가 많은 음식.
好き嫌いの多い子。
가리는 것이 많은 아이.
京都は見るところが多い。
교토는 볼 곳이 많다.
この梨は水分が多い。
이 배는 수분이 많다.
友達の多い人がうらやましい。
친구가 많은 사람이 부럽다.